병원을 갔어요. 갔는데 거기서 막 물으려고 그러고 난동을 부린 거예요. 막 그래서 막 병원이 다 발칵 뒤집혔어요.
제가 왜 이렇게 사납게 변해버렸냐고요? 일 년 전쯤이에요. 그냥 산책을 가는 줄 알았는데 도착한 곳은 병원이었어요. 그리고 발톱을 깎는데 피가 났어요. 무지 아팠어요. 그만하라고 아프다고 소리를 질러댔지만 소용이 없었어요. 벗어나려고 발버둥을 쳤는데 이번엔 내 몸에 뭘 찔렀어요. 정말 끔찍했죠. 그때처럼 또 아프게 할까봐 무섭고 밖에 나가는 것도 두려워요. 쌤, 저 그 일이 있기 전으로 돌아갈 수는 없을까요?
병원.
네.
선생님이 좀 강압적으로 했죠?
네.
이제 알겠어. 어머님 그런 트라우마 때문에 내가 생각하기엔 그 진료 때 제리만 트라우마를 받은 게 아니네요.
네.
어머님도 트라우마 받았죠?
네. 그 충격이 굉장히 컸어요.
그래서 그 뒤로 병원 못 간 거죠?
그런데 안타까운 건 그 일이 있은 후 제리를 교육시켜보겠다고 훈련사를 불렀는데 교육을 너무 강압적으로 시켰던 탓일까요? 개선은커녕 공격성만 더욱 심해졌답니다. 결국 두 번의 안 좋은 경험을 통해 기본적인 관리는 물론 산책도 거부한 채 집에서만 지내는 안타까운 신세가 돼버린 제리. 과연 제리는 트라우마를 극복하고 예전의 모습으로 돌아올 수 있을까요?
우리가 해보자. 할 수 있는 데까지 쟤를 위해서 해보자. 자꾸 주변 분들은 막 파양을 하라고 자꾸 그러는데.